세상의 모든 맛 알려드림 EatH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잇힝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와 본 음식은 바로 구룡포 과메기 쌈이에요. 맛남의 광장 포항편에서 이렇게 과메기가 나왔었는데 방송 보면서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CU 편의점에 나왔다고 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가격은 팔천구백 원이고요. 안에 과메기 사십 그램이랑 쌈채소랑 같이 먹을 수 있는 또 야채, 김, 초고추장 이런 것들이 들어있다고 해요. 요 과메기가 예전에는 청어로 만들기 시작했었는데 요즘에는 거의 꽁치로 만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꽁치로 만든 과메기고요. 사실 제가 과메기를 어릴 때 많이 접하긴 했는데 안 먹어봤거든요. 어릴 때라서 약간 비릴 것 같고 이래서 안 먹어봤었는데 방송 보니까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이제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어쨌든 일단 바로 먹을 수 있게 세팅을 해올게요. 짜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안에 열어보면 이렇게 들어있고요. 접시에 담아봤어요. 일단은 포장지를 뜯기 전에 그 겉으로도 살짝 냄새가 나오긴 하는데 그 냄새가 살짝 비렸거든요. 근데 이제 아예 얘를 뜯으니까 비린 냄새보다는 약간 쥐포처럼 건어물 생선 같은 데서 나는 그런 특유의 냄새가 나긴 했어요. 일단은 좀 떨리는데 비리면 어떡하지?
비리면 뭐 촬영이 빨리 끝나는 거고.
과메기 제가 세어봤는데 열두 조각 들어있었고요. 마늘, 고추, 김, 상추, 배추, 깻잎, 초장까지 들어있었어요. 아, 이 과메기가 약간 술안주라 보통 소주랑 드시잖아요. 근데 너무 대낮이라 저는 살짝 맥주 요만큼만 찌끄려 보겠습니다. 작은 병이에요. 음, 귀엽다 이거. 일단은 상추쌈을 해서 먹어볼게요. 제가 김을 가장 마지막에 싸 먹어볼 건데 그 맛남의 광장 보니까 요 김을 빼고 먹으면 비린 맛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과메기, 구룡포 과메기. 완전 간소한 쌈입니다. 처음 먹어보는 거니까 이렇게 먹어볼게요. 음, 음. 이게 완전 비린 맛이 아예 안 난다고 할 수는 없거든요. 살짝 그런 향이 나긴 해요. 비릿한 느낌의 향이. 근데 막 못 먹겠는 정도는 아니고 생선 조림 같은 거 먹었을 때 나는 정도의 비릿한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오히려 씹어서 먹을 때는 맛있는 건가? 막 이렇게 했는데 다 먹고 삼키고 나니까 지금 또 땡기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냥 이렇게 냄새 맡으면 그 미역 있죠? 미역이나 건어물 파는 곳에서 나는 정도의 냄새? 그 정도밖에 안 나요. 요렇게.
저는 과메기가 약간 좀 생긴 게 말렸다고 하니까 쥐포처럼 약간 되게 꼬득꼬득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얘가 단독으로 씹혀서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안에서 그냥 같이 섞여서 과메기만 따로 씹는 느낌이 든다거나 그런 느낌은 안 들어요. 이게 왜 술안주인지 알겠다. 살짝은 비린 듯한 느낌이 있는데 술이랑 싹 먹으면은 그게 내려가면서 술을 부르는 아이네. 이번엔 깻잎? 사실 원래 먹을 때 보니까 이것저것 야채 엄청 넣어서 먹던데 요거는 요 간단하게 나온 키트라서 그게 아쉽네요. 이렇게 이번엔 깻잎. 이렇게. 아, 어, 깻잎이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좀 초장을 좀 아까보다 더 많이 찍었거든요. 좀 아예 많이 찍으니까 비린맛 거의 안 나고 깻잎이랑 먹으니까 깻잎 향에다가 상추랑 배추는 야채가 두꺼워가지고 그냥 같이 씹히면서 과메기의 식감이나 이런 게 잘 안 느껴졌는데 깻잎이 얇으니까 요 과메기가 쫀득쫀득하게 씹히네요. 오, 깻잎이야, 깻잎이야. 난 깻잎. 아, 근데 김이 살짝 무서운 게 과메기가 약간 비려서 못 먹는 분들은 김을 빼고 먹으라 그랬거든요. 김에 한번 도전을. 김이 좀 작아서 두 개 해볼까? 응? 어, 나 김이 더 맛있는데? <laughs> 어, 김이랑 먹으니까 겉에 김이 한번 싹 감싸주니까 훨씬 고소한데요? 오히려? 음, 쫀득한 식감이랑 끝에 고소한 맛이 남아요. 어, 난 김이 더 좋은데? 난 깻잎. 김이 제일 두려웠거든요, 방송 보고. 아니면 먹을수록 지금 익숙해지고 있는 건가? 깻잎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게 정말 좋은 게 과메기 한번 먹으려면은 막 몇만 원이고 또 집에서 먹으려고 하면은 또 이런 거 따로 준비해야 되고 막 되게 번거롭잖아요. 그리고 또 소량씩은 잘 안 파니까 많이 사기에는 혼자 먹거나 할 때 되게 부담스럽고, 근데 지금 진짜 혼술 안주로서 굉장히 딱 좋은 것 같아요. 또 김에다 싸서 먹어볼게요.
음! 김이 코팅돼서 뭔가 살 겉부분이 단단해지는 느낌? 그래서 더 쫄탱쫄탱하게 느껴져요. 씹을 때 그 식감에 힘이 더 생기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김의 그 고소한 맛, 그게 살짝 비린 느낌이 나던 거를 싹 감싸줍니다. 큰일 났다. 이거는 너무 대낮이라 저는 이만큼만 찌끄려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요 쌈을 좀 크게 이렇게.
음. 이 야채 쌈을 싸 먹을 때 안에 김을 넣으면은 김 때문에 비릿한 느낌이 난다고 했던 것 같아요. 요 야채 쌈 싸 먹을 때는 김을 빼고 먹는 게 더 낫고, 요 단독으로 먹을 때는 김이 맛있거든요. 역시 최애는 김 두 장.
뭐가 김이고 뭐가 과메기게.
음. 네, 여러분, 오늘은 맛남의 광장에 나왔던 구룡포 과메기 쌈을 먹어봤는데요. 어, 일단은 가장 걱정됐던 게 비릴까봐. 어, 솔직히 뭐 일도 안 비리다, 하나도 안 비려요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맥주나 소주를 한 잔 싹 먹으면은 그 비린 맛이 싹 내려가면서 고소한 맛만 딱 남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다들 술안주로서 많이 찾나봐요. 혼술하시는 분들이 진짜 좋은 안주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또 과메기를 처음 먹어봤는데 아, 요 정도면 성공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